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어, 이게 아주 특별합니다. 바로 일산파주 내일신문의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산파주 지역 수시 합격생 인터뷰 특집 기사인데요.
아, 네. 그 기사군요.
네, 이 지역 내 내일신문 리포터분들이 진짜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합격생들을 한 명 한 명 다 직접 만나서요. 심층 인터뷰를 하고 그걸 정리한 내용이라서 와, 이거 정말 어디서도 쉽게 보기 힘든 아주 생생하고 귀한 정보들이 많습니다.
맞아요. 특히 그 인터넷 강의, 인강 있잖아요. 그거 활용에 대한 합격생들 실제 경험담이 쭉 담겨 있죠.
그렇죠.
단순히 뭐 이 강의 좋아요 이런 추천이 아니라 이 선배들이 인강이라는 도구를 대체 어떻게 써서 좋은 결과를 만들었나 그 과정이랑 노하우를 좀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가 깊다고 봐요.
네, 맞아요. 아시다시피 인강이라는 게 잘 쓰면 진짜 강력한데
그렇죠. 잘못하면 그냥 시간만 때우기 쉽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귀한 인터뷰들을 좀 보면서 어, 여러분께 맞는 인강 활용 전략, 그 실마리를 같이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어떤 강의 듣냐, 이것보다 결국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할 테니까요.
네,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인터뷰 전반에서 사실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그거예요. 어떤 뭐 유명 강사 강의를 들었냐 이게 아니라 그 강의를 나한테 맞게 어떻게 활용했냐 이게 합격에 진짜 중요한 열쇠였다는 거죠.
아, 활용법.
네, 예를 들면 백마고 졸업하고 서울대 자유전공학부 간 안혜주 학생 또 안국고 졸업하고 연세대 생화학과 간 정지훈 학생 같은 경우요. 아, 완강에 막 집착하기보다는 필요한 부분만 딱딱 골라 듣는 유연성, 이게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했던 경험, 그걸 얘기하면서 인강만큼이나 스스로 공부할 시간 확보가 정말 중요했다고 딱 짚어줬어요.
맞아요. 그 시간 확보, 그리고 일산동고 졸업하고 디아이지에스티 기초학부 간 송민준 학생도 비슷한 얘기했어요. 인강 듣고 나서는 반드시 혼자 깊이 생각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다고요.
혼자 곱씹는 시간이군요.
네. 그리고 인강을 대하는 태도, 이것도 중요 포인트였어요. 일산 대진고 졸업하고 동국대 한의예과에 합격한 이건우 학생은요. 인강을 그냥 뭐 흘려듣는 자습, 이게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딱 맞춰 듣는 하나의 수업으로 여겼대요.
아, 수업처럼.
네. 이런 능동적인 태도가 학습 효과를 엄청 높였다는 거죠. 백마고 졸업하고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간 김리나 학생도 비슷하게 나한테 맞는 강사를 딱 찾아서 즐겁게 공부하는 과정 자체가 중요했다고 했고요.
그렇군요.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과목별로는 어떤 경향이 있었을까요? 학생들이 워낙 많아서 다 언급하긴 어렵겠지만 좀 흥미로운 흐름들이 보이던데요.
네. 수학 같은 경우는요.
개념의 깊이를 더해주는 강의, 그리고 또 고난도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강의, 이 두 개를 좀 전략적으로 조합하는 경향이 보였어요.
아, 개념이랑 문제풀이?
네, 예를 들면 일산 대진고 졸업하고 가천대 의예과에 간 내윤 학생처럼 현우진 선생님 뉴런 같은 걸로 개념을 탄탄하게 다지고 드릴 같은 문제풀이 강의로 응용력을 키우는 거죠.
아,
또 대화고 졸업하고 고신대 의예과 간 임수연 학생은 한석원 선생님 강의의 그 깔끔한 문제풀이 흐름 있잖아요.
네.
그걸 따라가면서 논리적 사고력을 키웠다고 하고요.
음.
핵심은 듣고 끝 이게 아니라 배운 내용을 자기 문제풀이에 적용하고 체화하는 시간을 꼭 가졌다는 거예요.
결국 자기 걸로 만드는 시간이 중요하군요.
네.
국어는 어땠나요? 국어는 좀 강사들이 다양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국어는 특정 강사 한두 명에게 막 쏠리기보다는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좀 기본기를 다지는 데 중점을 둔 선택이 많았어요. 대화고 임수연 학생이나 일산대진고 이건우 학생은 강민철 선생님 강의로 기출 분석이나 독해의 기본 틀을 잡았다 이렇게 얘기했고, 또 어떤 학생들은 김승리 선생님 혹은 김상훈, 정성민 선생님 통해서 독해력 자체를 끌어올렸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네네.
아, 그리고 이비에스 강의를 충실히 활용했다는 답변도 공통적으로 아주 많았습니다.
네. 이비에스 중요하죠.
결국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지문을 정확하게 읽어내는 그 본질적인 능력, 여기에 초점을 맞춘 거네요.
그렇죠. 영어도 비슷해요. 그냥 강의 많이 듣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이명학 선생님 강의로는 빈칸 추론 논리를 딱 잡고 또 조정식 선생님 강의로는 실전 감각을 키우고 이런 식으로 자기 약점을 명확히 겨냥한 활용이 돋보였어요.
필요한 것만 쏙쏙. 탐구는요?
탐구 과목도 뭐 백호 선생님 생명과학, 이윤식 선생님 지구과학, 또 화학은 정홍구, 고석용, 김준 선생님, 사회탐구는 윤성훈, 임정환, 김종익 선생님 등등 역시 전문 강사들 도움을 받았다는 얘기가 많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개념이든 심화 문제풀이든 필요한 부분을 선택적으로 활용하고 또 이비에스아이 같은 걸로 보완하는 전략. 이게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들어보니까 결국 인강은 보조 도구고 학습의 중심은 나 자신이다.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맞습니다.
운정고 졸업하고 고려대 바이오이공학부 간 정용훈 학생 말처럼 막 무작정 문제만 많이 푸는 것보다 개념 강의 충실히 듣고 배운 내용 꼼꼼하게 정리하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 이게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겠어요.
네, 그리고 그 과정을 계속 할 수 있게 만드는 거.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해 보여요. 정발고 졸업하고 서울대 수의예과 간 김나연 학생은 체크리스트를 활용해서 성취감을 느꼈다고 하고요.
아, 체크리스트.
네, 또 안국고 졸업해서 이화여대 의예과 간 이재인 학생은 가사 없는 배경음악, 이걸 활용해서 집중력을 높였다고 하더라고요. 공부를 조금 더 즐겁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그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결국 큰 결과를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네요.
자, 오늘 일산파주 내일신문이 직접 만난 수시 합격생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인강 활용법을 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아주 명확한 것 같아요.
네.
인강은 분명 강력한 학습 도구이지만 그 효과는 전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 이거죠.
맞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강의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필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능동적으로 학습하고 또 충분한 자기주도 학습 시간을 확보하는 그 균형 감각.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이 선배들의 정말 다양한 경험 속에서 아, 나에게는 이런 전략이 맞겠다 하는 실마리를 좀 찾으셨기를 바랍니다. 어떤 명강의를 듣느냐보다 중요한 건 그 강의를 어떻게 내 것으로 소화하고 내 학습 과정에 효과적으로 통합시키느냐 하는 점이니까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학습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인강 활용 전략은 뭘까?
단순히 강의를 그냥 시청하는 걸 넘어서 어떻게 인강을 나만의 강력한 학습 엔진으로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